EV6는 어스트림에다가 롱 레인지를 더하게 되면 차량 가격이 세제 혜택 기준으로 5,940만 원이고, 여기에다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더하게 되면 60만 원 정도가 추가돼서 신차 가격이 6천만 원입니다. 근데 씨라이언 7은 단일 트림으로 나왔기 때문에 딱 요렇게 구매했을 때 4,490만 원에 구매할 수가 있어요. 1,500만 원 차이가 나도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리본카 전여빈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리본카 부산 지점이에요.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요즘 들어서 비야디에서 새롭게 씨라이언 7이 공개되면서 중형 전기 SUV가 저 정도 가격이라고? 아니, 비야디라는 이름표만 떼면 사실 꽤 괜찮은 상품성이잖아, 나도 한번 고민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 것 같아서 국내에서 생산되고 판매가 되고 있는 전기차와 비야디에서 새롭게 출시한 씨라이언 7을 한번 비교해보면서 가격 대비 가성비는 어느 정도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비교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제 오른쪽에는 비야디 씨라이언 7, 왼쪽에는 EV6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EV6가 구형이잖아요. 왜 그러냐면 사실 EV6 신형을 구할 수가 없었어. 그래서 구형으로 대체를 하긴 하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구형하고 신형은 그렇게 드라마틱한 차이는 크게 없어요. 뭐 배터리가 77.4에서 84로 업그레이드 된 거, 거기에다가 주행보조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거, 실내가 5W 세대 내비게이션이 CCNC로 바뀐 거, 이런 것들은 있기는 하지만 그런 것들은 제가 옵션을 비교할 때마다 하나씩 좀 짚어주면서 신형은 이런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차대의 형태가 많이 다릅니다. 지금 EV6 같은 경우에는 준중형 SUV 정도에 속하는 차량이라서 전장 제원만 놓고 봤을 때는 한 4600mm가 좀 넘어가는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비야디 같은 경우에는 4830mm로 한 중형 SUV 정도급에 해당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차급이 하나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게 사실 비교를 할 수 있는 걸까? 라고 생각해 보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EV6의 어스트림에다가 롱 레인지 기준으로 하면은 5,900만 원이 넘어. 아니요, 세제 혜택 받은 기준으로 5,900이에요. 비야디 씨라이언 7 같은 경우에는 기본 가격이 공개됐죠. 4,490만 원입니다. 기본적으로 가격만 놓고 봤을 때도 씨라이언 7이 한 급 더 큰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한 1,500만 원 정도가 더 저렴한 거예요. 근데 EV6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을 지급을 받기 때문에 지자체 보조금과 국고보조금 두 가지를 해서 800만 원 정도를 지원을 받지만 씨라이언 7은 아직 국고보조금이나 지자체 보조금을 받지를 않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브랜드에서 직접 보조금을 지원해주는 형태로 되어 있죠. 그래서 180만 원 정도를 지원해서 실제 구입할 때 내가 내야 되는 돈은 한 4,300만 원 정도가 되고, EV6 어스트림의 롱 레인지는 내가 구입할 때 내야 되는 돈이 한 5,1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두 차량의 신차가는 대략 800만 원 정도가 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EV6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 옆에 있는 차량은 거의 풀옵션에 해당하는 차량입니다. 어스트림에서는 사실 선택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측면에서 조금 봐야 되는 것들 중에 하나는 기본적으로는 19인치 휠이 들어가지만 지금 여기 있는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 걸 보면은 20인치 휠 옵션을 넣은 겁니다. 씨라이온 같은 경우에는 단일 트림으로 나온 차량이다 보니까 중국에서는 20인치 휠이 나오지만 국내에서는 19인치 휠 단일 트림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내가 옵션을 선택할 수 있냐 선택할 수 없냐 그 정도의 차이점이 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으로 봤을 때 EV6는 요 하단부에 깔려있는 이 배터리가 신형 같은 경우에는 84kWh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배터리에는 기본적으로 큰 폭으로 봤을 때 두 가지 종류의 배터리를 사용하잖아요. NCM 배터리랑 LFP 배터리. EV6 같은 경우에는 SK온에서 나온 NCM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3원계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이 EV6에서는 400V와 800V를 멀티 시스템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350kW급 급속 충전기를 물려야 돼 라고 하면은 800V 시스템을 적용해서 250kW급 속도로 충전을 하면서 80%까지 충전하는데 한 18분 정도면 충전이 완료되는 그런 것들도 진짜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EV6에서는 뒤에서 봤을 때 충전구가 뒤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으로 열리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 충전구가 전동으로 열리고 닫히고 하는 게 장점 중에 하나예요. 충전기를 빼고 나서 그냥 자동차에 탑승해도 알아서 닫히는 이런 것들이 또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거든요. 이거를 비야디랑도 한번 비교를 해서 보면은 비야디 같은 경우에는 후면부에 충전구가 있는 거는 맞습니다. 근데 수동입니다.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급속 충전기나 이런 것들을 물려놓고 나서 반드시 이렇게 손으로 딸깍하고 닫아줘야 되는 이런 것들에 대한 불편한 점이 살짝은 있을 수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배터리와 관련된 시스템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히 씨라이온 7이 조금 더 아래로 떨어지긴 합니다. 씨라이온 7 같은 경우에는 82.5kWh 배터리를 사용하니까 EV6보다 대략 한 1.5kWh 정도의 배터리가 좀 덜 탑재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400V 시스템 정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최대 충전 속도를 올리려고 해도 150kW급 정도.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비야디 차량들을 탑승해보고 테스트해보니까 0에서 20%까지는 150kW급에 해당하는 속도가 쭉 나오고 20에서 80 정도까지는 대략 한 70에서 80kW급 속도가 유지되면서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데 대략 40분 정도가 소요되더라고요. 그래서 충전 속도, 배터리의 NCM, 배터리 크기, 800V 멀티 시스템 이런 것들에 한해서는 EV6가 좀 더 장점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트렁크 부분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왜냐면 둘 다 SUV이기 때문에. 그래서 둘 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두 차량 모두 전동 트렁크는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뒤쪽에 트렁크 공간이나 이런 것들만 놓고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 제가 이 트렁크 안에 들어가서 한번 쭉 끝까지 당겨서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이렇게 앉았을 때 대략 발목 정도까지 이렇게 길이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정도면 사실 중형 SUV 정도 되는 트렁크 공간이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씨라이온 7의 트렁크 공간 효율성에 대해서는 약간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쿠페형 SUV처럼 생겨서 뒤쪽에 D pillar 라인이 정말 많이 깎여 있잖아요. 이렇게 제작이 되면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예뻐 보일 수 있지만 요 위쪽 공간을 살짝 침해할 수 있다는 거, 요런 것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요 반면에 EV6도 한번 살펴보면 뒤쪽에 제가 한번 쭉 앉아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트렁크 길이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EV6도 거의 비슷한 느낌이긴 합니다. 근데 한 요 정도 길이 정도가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요 정도 길이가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EV6 같은 경우에도 뒤쪽이 약간 쿠페형으로 D pillar가 굉장히 완만하게 깎여 있잖아요. CUV 정도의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요 EV6 차량도 뒤쪽에 트렁크 공간이 생긴 거에 따라서 조금 아쉬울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사실 동일하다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트렁크 공간만 놓고 봤을 때는 EV6나 씨라이온 7이 거의 비슷하지만 씨라이온 7이 확실히 한 급이 더 높은 만큼 한 요 정도 정도의 공간이 훨씬 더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전기차라고 하면은 생각하는 제일 좋은 유틸리티 기능 중에 하나가 내 배터리에 저장되어 있는 전기를 내가 원하는 가전도구들을 사용할 수 있게 뽑아서 쓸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잖아요. 그 기능 이름이 V2L인데 이 기아 EV6만 하더라도 실내 V2L, 외부 V2L 두 가지를 모두 지원합니다. 그래서 요 충전구에 삽입해서 220V 콘센트를 꽂아서 사용하는 그런 기능들이 외부나 실내 모두가 들어가 있죠. 근데 이게 이제 씨라이온 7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살짝 아쉬운 게 외부 V2L만 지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V2L 케이블을 따로 지원을 하는데 이 V2L 케이블을 완속 충전구에 꽂은 다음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소켓을 두 개 정도 마련을 해놨어요. 그래서 EV6 같은 경우에는 멀티탭을 내가 따로 구비를 해서 안 하면 그냥 소켓을 하나만 꽂을 수 있는 반면에 씨라이온 7은 소켓을 두 개 정도는 기본으로 주니까 이런 것들은 오히려 씨라이온 7이 조금 더 장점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출력도 따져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EV6 같은 경우에는 250V에 16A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단순 계산식으로만 따져보면 3.6kW를 지원을 하잖아요. 근데 씨라이온 7은 3.3kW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 EV6만 하더라도 한 220마력 정도 되는 후륜 싱글 모터가 하나가 들어가요. 씨라이온 7 같은 경우에는 모터가 하나가 들어가긴 하지만 그 모터 하나의 출력이 300마력이 넘어갑니다. 물론 여기에서도 약간 차이점이 있을 수 있는 게 뭐냐면 EV6는 기본적으로 공차 중량이 한 2톤 정도가 조금 안 되지만 씨라이온 7은 2.2톤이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무게 차이에 따라서 이 출력비가 엄청난 차이가 들지는 않겠지만 어찌됐건 EV6는 200마력대, 씨라이온 7은 300마력대 정도에 해당하는 모터가 들어가 있다는 거, 이런 것들도 차이점이 있을 수가 있겠네요. 근데 저는 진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외부를 보는 것보단 당연히 실내를 보는 시간들이 훨씬 더 많잖아요. 그래서 실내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와서 보면은 기본적으로 제일 크게 차이 나는 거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에는 10.25인치가 들어가 있고 15.6인치짜리 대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눈에 띄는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비야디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만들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퀵 설정 제어창 이런 것들도 위에서 내려서 확인할 수가 있고, 안드로이드 기반 스마트폰들을 보면 최근에 켰었던 어플리케이션들을 모아서 볼 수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아래에서 위로 올리게 되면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내비게이션이 티맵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다르고, 그리고 저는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 15.6인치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사실 미디어를 보는 거잖아요. 여기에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 16대 9 비율의 디스플레이다 보니까 이렇게 동영상을 틀었을 때 베젤에 거의 닿을 정도로 꽉 찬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충전을 한다거나 할 때에도 굉장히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겠죠. 특히나 이런 것들이 system on chip으로 제작이 되기 때문에 BYD 스토어나 이런 것들을 들어가 보면 추가적으로 어플리케이션들을 더 설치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지금은 유튜브나 브라우저 이런 것들만 있는데 나중에는 추후에 뭐 넷플릭스라든지 웨이브나 이런 OTT 같은 것들도 넣어주겠죠. 그리고 이거는 장점이 될 수도 있고 아쉬운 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 뭐냐면 실내에서 버튼류들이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여기 보면 뭔가 공조장치를 컨트롤하는 이런 버튼들도 모두 다 없어졌고, 선택할 수 있는 거라고 하면은 뭐 드라이브 모드, 비상등, 오토 홀드, 그리고 여기는 회생제동을 조절하는 기능, 이런 것들 정도만 버튼으로 나와 있지 나머지 모든 기능들은 전부 다 디스플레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조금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전 이런 것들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있는 이 무선 충전 패드가, 여기에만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지만 최대 50W까지 지원을 하면서 아래쪽으로 송풍구를 만들어서 휴대폰이 과열되지 않도록 꾸준히 충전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는 거, 거기에다가 위쪽으로 이렇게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는 거, 이런 것들도 저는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거기에다가 주행보조 기능 들어가는 것들 해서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나 차로 중앙 유지 보조 같은 기능들도 기본으로 들어가면서 1열에 열선 통풍 기본으로 들어가면서 뭐 핸들 열선이나 2열 열선 이런 것들까지 기본으로 들어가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다 라고 하면은 시트 관련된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긴 합니다. 왜냐면 여기 보면은 메모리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없어요. 배우자가 운전을 한다든지 내가 운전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상황에서 맞게 이렇게 시트를 조절해주는 그런 기능이 빠진다는 게 조금 아쉽고, 이런 기능들이 빠지면서 이지 액세스나 이런 부분들까지 같이 빠졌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전동 시트가 들어가긴 하지만 lumbar support 기능이 빠져요. 사실 한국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뭐 around view, 통풍 시트, 주행 보조 기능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는데 시트 관련된 기능들이 살짝 빠진다는 게 실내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이기는 해요. 그리고 2열의 거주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에 앉았을 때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 건 이 시트 아래쪽으로 발이 들어가게 만들어 놓을 공간이 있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제가 키가 178 정도 되는 사람이거든요. 제 포지션에 맞게 놨을 때도 앞쪽으로 legroom 무릎 공간이 하나, 둘, 주먹 3개 정도 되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성인 남성이 이렇게 다리를 꼬고 딱 앉더라도 앞쪽으로 공간이 살짝 남는 이런 정도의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2열 시트 자체도 생각보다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앞쪽으로 발을 집어넣을 수가 있어서 저는 이 정도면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거주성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다가 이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2열 헤드룸까지 굉장히 높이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앉은 키가 좀 크신 분들도 뭐 넉넉하게 앉을 수가 있어서 저는 이런 것들은 진짜 큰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편의성을 좀 높여놓은 것들이 있는데 2열의 에어 벤트나 열선 시트 이런 것들도 만들어놨고, 아래쪽으로 보면 C타입하고 A타입이 동시에 있어요. 국내에서 생산되는 이런 스마트폰이나 전자기기들은 보통 다 C타입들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중국은 아닙니다. C타입도 물론 쓰기는 하지만 A타입을 정말 많이 쓰고 A타입으로 100W PD 충전기를 만들어내고 이런 회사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A타입과 C타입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 어쨌든 2열에 앉았을 때 SUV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뭐 reclining 기능이라든지 우리가 중형 SUV라고 생각했을 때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옵션들은 거의 다 가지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EV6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V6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구형이기 때문에 대체로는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신형은 아무래도 디스플레이 관련돼서 차이점들이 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EV6 같은 경우에는 CCNC가 아니라 5W 세대 내비게이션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CCNC에서는 뭐 웨이브라든지 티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원활하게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신형 페이스리프트된 EV6 같은 경우에는 이 디스플레이로 모든 것들을 볼 수 있다라는 것들에서는 씨라이언 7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는데 아니죠. 12.3인치도 이게 가로가 굉장히 긴 22대 9? 요 정도 되는 비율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동영상을 재생을 해보면 전체 디스플레이를 모두 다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요 정도 한 절반 정도의 크기로만 동영상이 재생이 되기 때문에 뭔가 원활하게 동영상을 본다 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봤을 때 EV6 같은 경우에도 이 공조장치를 컨트롤하는 디스플레이 자체는 들어가 있지만 이게 터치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리 버튼 자체는 사실 별로 없는 편이긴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이다 라고 하면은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하이테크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어야 하는 옵션인데 씨라이언 7은 사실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선택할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저도 중국에서 씨라이언 7을 똑같은 모델을 타봤지만 중국에서는 20인치 휠도 선택 가능하고 이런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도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한국에 들어왔을 때는 선택 옵션, 추가 옵션 이런 것들을 아예 선택할 수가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쉬운 지점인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것들도 이렇게 놨을 때 around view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근데 around view도 여기에 정말 작게 들어가는 around view가 있다 보니까 16대 9 비율로 큰 대형 화면이 들어가 있으면 조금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그리고 또 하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EV6 같은 경우에는 썬루프가 작게 들어가 있지만 여기 열리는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 씨라이언 7 같은 경우에는 긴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 있지만 열리지 않는 썬루프가 있다는 것. 그리고 EV6는 메리디안 사운드를 안 넣으면 스피커가 6개가 들어가요. BYD 씨라이언 7은 기본 스피커가 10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2열에서도 잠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뭔가 확 답답하긴 하죠. 이게 준중형 SUV다 라고는 하지만 전고 자체가 그렇게 높지는 않다 보니까 확실히 조금 작은 느낌이 있는데 하나하나 좀 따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1열은 제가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시트 포지션으로 맞춰놓은 상태라는 거. 근데 아래쪽으로 보면은 이 1열 아래로 발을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부분부터 벌써 약간 불편하긴 합니다. 왜냐면 1열 시트 아래로 발을 넣을 수가 없으면 이 시트가 허벅지를 완전히 받쳐줄 수가 없어요. 약간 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살짝 불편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딱 앉았을 때 <laughs> 헤드룸이 부족해요. 뭔가 성인 남성이 앉기에는 살짝 불편한 느낌이 조금 듭니다. 그리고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는 reclining 기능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뒤로 젖힐 수가 없어. 이거 뒤로 젖히면 머리가 이렇게 가야 돼요.
뒤쪽에는 키가 작은 여성분이라든지 어린이라든지 청소년이라든지 딱 여기까지 앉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러면 편의성에 대해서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 2열의 에어 벤트가 아니죠. 2열 에어 벤트는 B 필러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에서 우리가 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열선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가 있기는 합니다. 거기에다가 EV6나 국산 차량들은 시트백에다가 C타입 충전 포트 이런 것들은 양쪽에 다 넣어놨기 때문에 2열의 편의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열선 시트나 아니면 충전 포트라든지 이런 것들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지만 뒤쪽에 딱 앉았을 때 거주성 정도만 놓고 봤을 때는 확실히 중형 SUV에 해당하는 씨라이언 7이 훨씬 더 거주성 측면에서는 더 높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 씨라이언 7하고 EV6를 조금 정리를 해서 보자면 EV6는 NCM 배터리에다가 배터리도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고 800V 멀티 시스템의 국내 제조사의 SK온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반면에 씨라이언 7 같은 경우에는 82.5kWh의 비야디의 블레이드 LFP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한 400V 정도 되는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충전 속도가 다소 느리다는 점, 그런 부분들만 놓고 봤을 땐 배터리 관련 측면에서는 EV6가 조금 더 우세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 실내 사용 거주성이나 활용성 이런 것들만 놓고 봤을 때는 2열 공간이라든지 1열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측면들을 봤을 땐 확실히 한 급 더 높은 중형 SUV에 해당하는 씨라이언 7이 더 우세한 측면을 보여줬습니다. 2열에서 확실하게 큰 차이점이 많이 나기는 했죠. 그리고 세 번째로 옵션적인 부분들만 놓고 봤을 때는 요거는 약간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EV6 같은 경우에는 씨라이언 7에는 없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는 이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지만 씨라이언 7에는 EV6에 없는 15.6인치짜리 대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다는 거. 그리고 조금 더 EV6의 장점을 채워주자라고 하면은 실내 V2L 정도가 추가로 들어간다는 거? 이런 것들이 차이점이 조금 있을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데 EV6는 어스 trim에다가 롱 레인지를 더하게 되면 차량 가격이 세제 혜택 기준으로 5,940만 원이고 여기에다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더하게 되면 60만 원 정도가 추가돼서 신차 가격이 6천만 원입니다. 근데 씨라이언 7은 단일 트림으로 나왔기 때문에 딱 요렇게 구매했을 때 4,490만 원에 구매할 수가 있어요. 요렇게만 놓고 비교하면 차량 가격이 1,500만 원 정도가 차이 나죠. 아니 너 준중형이잖아, 얘는 중형이잖아. 근데 1,500만 원 차이가 나도 되는 거야? 아니 NCM 배터리랑 LFP 배터리가 그렇게 가격 차이가 심하지 않은데? 이렇게 신차 가격으로 봤을 때는 1,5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지만 여기에는 보조금이 포함되지가 않은 가격이잖아요. EV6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보조금을 받을 때 대략 한 800만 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차로 구매할 때는 한 5,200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씨라이언 7은 지금 당장은 정부에서 보조금을 주진 않지만 추후에 보조금이 확정이 되면 대략 한 200에서 250만 원 정도 사이를 받을 거다라는 예측이 있어요. 왜냐면 비야디 실이 그렇게 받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놓고 계산을 해보면 신차 가격이 대략 한 4,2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두 차량의 가격이 보조금을 적용하고 나서도 1,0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야, 이거 1,000만 원 정도 차이에 NCM 배터리 들어가 있고 배터리 조금 더 크기 큰 거 들어가 있고 800V 시스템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1,000만 원 정도의 가치를 하는 건가?
아니 근데 얘는 준중형이고 얘는 중형인데? 솔직히 놓고 봤을 때 요거 이제 이거 가려주고요, 여기 요거 가려주고요. 나는 기아라는 브랜드도 모르고 난 BYD라는 브랜드도 몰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블라인드 테스트를 시켜놓고 보면은 왜 1,000만 원이나 가격 차이가 나는지, 생산 단가가 EV6가 그렇게 비싼 차량인가? 라는 생각이 살짝 드네요. 그리고 제가 씨라이온 7을 실제로 시승을 해봤잖아요. 그 영상 보시려면 여기 카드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아 EV6하고 BYD의 씨라이온 7을 한번 1대1로 비교를 해봤는데, 확실히 이 두 차량이 동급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1대1로 딱 놓고 비교를 하기에는 애매한 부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씨라이온 7이 국산차와 비교했을 때 과연 가성비가 있을까? 옵션이 많이 떨어지진 않을까? 이런 것들을 좀 비교해보고자 이런 영상을 찍은 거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리본카 구독자분들이라면 옵션이 조금 더 좋은 것과 배터리가 조금 더 좋은 대신에 차급이 하나 작아지는 걸 감수하고 나서도 1,000만 원 정도의 가격 차이를 감수하고 EV6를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아니면 야, 나는 중국 브랜드라도 상관없어, 그냥 차급 더 크고 배터리 뭐 비슷하잖아, 난 그냥 차급 더 큰 게 좋아, 그리고 1,000만 원 더 저렴한 게 좋아 라고 하면서 씨라이온 7을 구매할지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본카 전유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